할렐루야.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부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와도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기록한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고린도 교회를 세운 후에 바울이 그곳을 떠나게 되고 그 뒤에 많은 문제들이 교회 안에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제들이 점점 커져서 그 교회의 공동체가 많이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바울은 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 많은 메시지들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위기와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바울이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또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본문 고린도후서 6장 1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6장 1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헛되이 받는 은혜가 과연 무슨 이야기입니까? 은혜가 분명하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은혜를 알지 못한다는 이 이야기는 마치 수많은 돈을, 좋은 집을 동물에게 선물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동물에게는 수많은 돈을 주어도 그것이 가치가 없습니다. 이 돈보다는 자신이 먹고 살기 위한 먹이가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이 돈의 가치는 그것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으로 다른 것을 할 수 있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동물들은 그저 이 돈을 보고도 자신이 먹을 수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그것을 생각할 것입니다. 이처럼 은혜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은혜가 분명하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다른 것들이 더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다. 은혜를 받고도 돈을 보고서 먹을 수 있는가 없는가를 생각하는 동물들처럼 전혀 다른 가치로 은혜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인 줄 알고 감사로 받아들일 줄 알아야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하늘비전교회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매 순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질 때 감사로 그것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감사로 받으며 또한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그 일들을 기억해 갑니다. 많은 기억들 가운데에는 부정적인 기억들과 좋지 못한 기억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것에 집중하고만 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과 감사의 삶이 전혀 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런 것들에만 우리가 집중하게 된다면 많은 은혜가 나를 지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바라볼 수도 없습니다. 만약 우리 가운데 이 수많은 기억들 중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 기억을 가지고 그것에 매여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많은 은혜의 순간들을 떠올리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에게 얼마나 놀랍게 역사를 행하셨는지 기억할 때 오늘의 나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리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가치를 올바르게 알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부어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이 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위기가 찾아올 때에 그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비전교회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간 나의 지난 인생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주셨던 그 수많은 은혜의 순간들을 은혜로 알지 못하고 지나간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헛되이 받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많은 기억들이 만약 불평과 원망의 기억이라면 그 기억들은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기억들로 채워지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에게 닥친 위기와 어려움의 순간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두 번째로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지금 주시는 은혜에 집중하지 않으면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후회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장면이 생각나시는 성도님들도 계실 것이고 어떤 단어나 사건들이 생각나는 성도님들도 계실 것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돌아가고 싶은, 다른 선택을 했으면 어떨까 싶은 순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후회가 막심한 순간이 있을지라도 과거는 돌아갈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미래는 어떤가요? 아직 오지 않은 미래 또한 우리의 시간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집중해야 하는 시간이 언제냐 하면 바로 지금의 시간입니다. 바울은 이 지금의 시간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본문 말씀 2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지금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이 과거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은 우리가 기억하고 나의 시간이 아닌 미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을 믿지만 지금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닌 지가 몇 년이 되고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그저 습관적으로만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종교적 활동에 불과할 뿐이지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나와야 합니다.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하게 낮아진 마음이 되어서 주님 앞에 나와야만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똑같은 시간에 같은 예배를 드리고도 은혜를 충만하게 받으시는 성도님들이 있는가 하면 은혜가 전혀 되지 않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무엇이 원인일까요? 물론 마음을 다하여서 목회자들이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 당연하겠지만 이것 이외의 원인은 그것은 각 사람의 마음의 자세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몸은 교회에 나와서 앉아있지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생각은 다른 곳에 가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여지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한다면 이것은 너무나 큰 시간 낭비이고 또한 은혜 받을 기회를 우리가 놓쳐버린 것입니다. 또한 이 예배는 자신의 생각과 고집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내 생각을 비워나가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비움으로써 그 비워진 자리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자리인 것입니다. 하지만 예배에 나오면서도 이미 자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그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기를 거부한다면 과연 어떤 은혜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그러한 자세가 남아있다면 자신의 고집들을 십자가 앞에 겸손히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지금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시기 소망합니다. 예배 시간을 은혜 받을 기회로 알고 하나님에게 모든 눈을 맞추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복음서를 읽다 보면 예수님께 나와서 은혜 받은 사람들에 대한 증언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은혜를 붙잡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마가복음 10장에는 디매오의 아들인 거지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바디매오는 눈이 보이지 않는 소경으로서 이 여리고에서 구걸을 하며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게 되고 곁에 있는 사람들이 웅성대는 소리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이 바디매오가 듣게 됩니다. 그때 이 바디매오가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 바디매오는 그 기회를 그냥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앞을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게 되자 그는 지체하지 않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사람들이 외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조용히 좀 하라고 했을 때에도 바디매오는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는 바디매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그 기회를 두 번 다시 없는 절호의 기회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바디매오에게 우리가 알듯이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발걸음을 멈추어 서셔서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를 부르라 라는 음성 하나면 족하신 줄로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날 바디매오는 평생 소원이었던 자신의 보이지 않는 눈이 뜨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은혜를 간절하게 사모하는 바디매오의 모습이 우리 안에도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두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55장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멘. 우리 한 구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0편 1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이 하나님께서는 은혜 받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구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반대로 은혜를 사모하지 않는데 은혜 받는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것은 영적으로 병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성도님들은 항상 은혜에 대한 갈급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의 양식입니다. 건강한 사람이 매 끼니 밥을 챙겨 먹는 것처럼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매 끼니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한 은혜들로 나를 채워 나아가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이 성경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안에 감격이 넘쳐나야만 합니다. 우리 하늘비전교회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는 은혜 받을 기회가 많다고 해서 경솔히 여기지 마시고 지금 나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이 기회를 다시 없는 기회로 생각하셔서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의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나에게 주신 과거의 은혜들은 우리가 기억하고 지금 나에게 주시는 은혜에 집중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가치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4절의 말씀 상반절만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4절의 상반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이 바울이 이렇게 자신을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소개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전까지 이야기했듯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까지 부어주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있고 또한 지금의 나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한 지금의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은 이 수많은 위기의 순간들을 능히 돌파하고 나아간 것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실의 상황과 위기 속 문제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은혜의 시각으로 초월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보며 바울의 현실의 상황이 어땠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금 전 읽은 4절의 말씀 전체 말씀과 5절의 말씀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이 말씀은 바울이 그냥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이 당한 실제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현실의 문제가 너무나도 말도 안 되게 크고 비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자신이 삶을 걸었지만 결과물이 우리의 생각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신의 삶이 남들에게 보여지기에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길거리에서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또한 손가락질을 하다가 성에 차지 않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더 다가와서 때리기까지 합니다. 신고해서 바울을 감옥에 가두기까지 합니다. 돈이 없어서 밥을 굶기도 합니다. 비참해도 바울의 삶이 이렇게 비참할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지, 왜 저렇게 매를 벌고 문제를 만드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적당히 자기만 믿고 조용히 신앙생활하면 그만이지 유별을 떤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지금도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집중하는 사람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릅니다. 바울은 자신이 처한 실제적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상황을 바라봅니다. 본문 말씀 6절에서 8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아멘. 바울이 지금 자신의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이 모든 부정적인 현실 가운데에서도 그것들을 초월해서 바울은 지금 깨끗함, 지식, 오래 참음, 자비함, 성령의 감화, 거짓이 없는 사랑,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의의 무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불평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위기의 상황을 하나님의 가치로 승리하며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일꾼임을 자처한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들은 현실의 모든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서도 거뜬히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돌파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마치 현실의 위기와 문제가 자신이 받은 은혜와 비교하면 그 은혜 아래 덮여서 은혜만 보이게 되는 것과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바울과 같이 현실 속 위기의 상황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위기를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현실의 사실만으로 삶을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그 사실 위에 덮여진 하나님의 은혜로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냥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먼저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에게 부어주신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지금 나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지금의 은혜에 집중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은혜 가운데 충만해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기 때문에 이 현실 속 위기의 상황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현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할 때 고백할 수 있는 놀라운 고백을 하면서 오늘 본문이 마쳐지게 됩니다. 우리 함께 8절의 말씀 후반절과 10절까지의 말씀을 읽을 텐데 우리 말씀 사이에 은혜 가운데라는 두 어절을 추가해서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은혜 가운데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은혜 가운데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은혜 가운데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은혜 가운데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은혜 가운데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우리 사도 바울의 고백이 앞으로 우리 모두의 진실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에 갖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내가 왜 내게 굳센 믿음과 왜 내 굳센 믿음과 또 내가 믿고 또 의지하여 왜 돌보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를 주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우리 1절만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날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